자, 시작되고 있죠, 지금? 네. 자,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어디로 참석하고, 자, 더보기에서 기록을 하고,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공유가 되죠. 발표. 자, 발표 보이나요? 자, 잘 보이나요? 예. 자, 여러분, 제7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네. 자, 오늘 발표할 신역식입니다. 자, 교재는 세종한국어 1 날씨문제 7과가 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여러분, 오늘 출석을 먼저 불러볼게요. 정재평, 최순자, 전희경, 강정원, 안기영, 이한민. 네. 오늘 여러분 날씨가 어땠어요? 네. 주말 잘 보내셨어요? 무엇을 공부하는지 기억이 나세요? 네. 네. 계절과 날씨. 네. 지난 시간에 계절과 날씨에 대해서 배웠는데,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계절을 이야기했어요. 자, 오늘 이제 구체적으로 계절과 날씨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학습 목표가 봄, 여름, 가을, 겨울과 비가 오다, 눈이 오다 등등, 그리고 문법적으로 안, 그리고 이것입니다. 부정어 안과 연결 접속사 그리고 나. 여러분 오늘 날씨가 어땠어요? 정재평님 오늘 날씨가 어땠어요? 최순현 씨는 오늘 집에서 반팔 입고 있었어요? 좀 더웠죠? 실내가? 네. 전희경 씨 날씨가 어땠어요? 와, 녹음이 짙었죠? 자, 여러분 이 날씨가, 자, 이것을 보면 여러분 어때요? 무슨 계절이에요? 이게 무슨 계절이에요? 네. 자, 계절에 관한 것이죠. 네. 네. 자, 이렇게 다 맞추셨죠? 자, 연습을 좀 해볼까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됐죠? 둘, 셋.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시간을 안배하면 되겠죠. 자, 이거 뭐 금방 여러분 할 수 있죠? 네, 감사합니다. 자, 화면 공유 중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화면을 공유를 끄고요. 자, 몇 개 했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감사합니다.